아침 공복 상태에서 복부를 공략하는 운동을 통해 다이어트를 효과적으로 진행하고 뱃살을 복근으로 바꿀 수 있는데요. 자신의 몸 상태를 확인하며 하루 종일 경각심을 가질 수 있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근육량을 유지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매트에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공중으로 올리고 무릎을 구십 도 각도로 구부리세요. 다리가 벌어지지 않도록 자세를 유지하고 다리를 오른쪽으로 넘겼다가 왼쪽으로 넘기는 자세를 반복합니다. 일 분간 진행하며 양팔은 옆으로 펼치고 상체가 넘어가지 않도록 균형을 잡습니다. 매트에 눕고 손은 머리 옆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무릎을 세우고 발을 붙인 후 상체를 일으켰다가 내리는 동작을 일 분간 반복하면 되는데요. 엉덩이는 떨어지지 않도록 고정하고 허리가 과하게 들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매트에 눕고 손을 머리 옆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다리를 들고 무릎을 구부리며 오른발을 왼발 위로 올려서 준비합니다. 그런 다음 상체와 하체를 동시에 복부 중심으로 들었다가 내리는 더블 크런치 동작을 반복하면 되는데요. 일 분간 진행합니다.